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코인베이스 이천이십육 년은 가상자산 제이의 도약기, 이제 곧 불장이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코인베이스에서 이제 보고서가 나온 건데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 지금 이천이십육 년을 이제 규제 확립과 기술 혁신이 결합된 가상자산 제이의 도약기로 이 지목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제 코인베이스는 최근 발표한 시장 전망 보고서를 통해서 인공지능 생산성 향상에 따른 미국 경제의 낙관적 전망과 함께 가상자산 시장의 핵심 테마를 정리를 했는데, 스테이블코인 규제법인 이 지니어스법과 미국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안인 클래리티법 같은 중대 법안들이 통과되면서 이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원년이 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클래리티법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법안이 통과될 것으로 대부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니어스법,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가 이미 됐고요. 아, 제가 목소리가 그, 목이 안 좋아서 조금 낮게, 예, 말씀을 드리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특히 기관 투자자들의 거센 유입이 이 비트코인의 전통적인 사 년 주기설을 무력화시키고 있다는 분석이 눈길을 끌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현물 이티에프와 이제 디지털 자산 재무 전략을 채택하는 기업들이 늘어나면서 비트코인은 과거 단순한 투기 자산을 넘어서 이 토큰화된 담보 자산으로 위상이 격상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장이 이제 시장 변동성을 완화하는 동시에 기관 주도의 안정적인 우상향 구조를 고착화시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어, 디지털 자산 재무 전략을 채택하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죠. 이건 사실이고요. 어, 이로 인해서 지금 이제 거대 자산들이 이 암호화폐를 매수하는 흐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나왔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기술적 측면에서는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영지식 증명 기술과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대리결제 시스템이 시장 주류로 부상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프라이버시 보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암호화폐 업계에서 지캐시 같은 프라이버시 코인 같은 경우가 가격 상승이 크게 일어났죠. 다른 알트코인들은 거의 다 죽어 있었는데 이제 프라이버시 코인만 조금 활발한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이 기술적 측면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 인공지능 에이전트 간의 이 자동화된 결제가 이 가상자산 네트워크 위에서 이루어지며 이 실질적인 사용 사례가 폭증할 것으로 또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인공지능 에이전트 간의 이제 자동 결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이 결제하는 게 아니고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시스템이 이제 마련된다면 엄청 활발한 이 거래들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리고 장기적인 위협인 양자 컴퓨터 보안 문제에 대비한 이 포스트 양자 암호화 기술로의 전환도 본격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국채와 민간 신용을 중심으로 한 이 자산 토큰화 시장 역시 이 백팔십억 달러 규모까지 팽창하면서 가상자산과 전통금융의 경계를 허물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코인베이스는 이제 정리하자면 규제 확립과 그리고 기관의 매집 그리고 기술적 고도화가 맞물리는 이천이십육 년이 가상자산이 일상적인 금융 시스템으로 편입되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물론 이제 가격 상승으로까지 연결이 된다면 가장 좋겠지만 우선 전반적으로 인프라가 깔리는 거죠. 이 기존 이제 금융 시스템에 이제 암호화폐가 이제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요. 새로운 기술에 접목되면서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이제 확장이 되는 겁니다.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지는 거고, 결국에 이제 가격도 이 시장이 커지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올라간다라고 보장하기는 어렵고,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제 주요 암호화폐들이 그 조금 영향을 크게 받겠죠. 그래서 그것들을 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 매도 중단, 이제 구만 달러 진짜 돌파할까라는 기사입니다. 최근에 이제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세가 이제 좀 멈췄다라는 기사예요. 비트코인을 백오십오 일 이상 보유한 장기 투자자들이 지난 칠 일 이후 처음으로 매도를 중단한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내용입니다. 장기 보유자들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후 처음으로 비트코인 매도를 멈췄다라고 하면서 현재 상황은 안도 랠리를 위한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칠월 중순에 천사백팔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했으나 십이월 들어 천사백삼십만 개까지 비중을 줄인 뒤 최근 들어서 매도세가 진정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이더리움 시장에서는 거대 투자자인 고래들의 움직임이 더욱 공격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크립토퀀트 데이터에 따르면 이 고래들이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이후 십이만 이더를 추가 매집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천 이더 이상을 보유한 주소들이 전체 공급량의 약 칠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고, 이 비중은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고래들의 이더리움 매집도 계속해서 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이 이 순매수로 지금 살짝 돌아서는 모습들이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튜 시겔 같은 경우도 이 지금 long-term holder supply net position change라는 건데 이제 삼십 일 동안 지금 이 이동하는 장기 보유자들의 포지션이 바뀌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보통은 이제 장기 보유자들 같은 경우는 음, 하락기 때 많이 이제 들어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하락기 때 이때 매수세가 이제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매도세로 꺾였다가 매수세로 전환되는 시점이 대부분 이제 하락 시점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이제 하락할 때 대부분 저점일 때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와요. 예, 여기도 똑같죠. 여기도 급격하게 이 저점에서 이제 끝에 조정기 마무리쯤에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고, 여기서도 조정 다 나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죠. 지금도 이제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도 하락 조정이 이제 계속 되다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 지금 매수세가 살짝 돌아오는 모습. 그런데 이게 이제 들어왔다고 해서 뭐 바로 반등이 나왔던 건 아니에요. 이게 들어와도 시간이 좀 걸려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흐름들이 나와줬고, 여기도 비슷하죠. 들어오고 나서 이 바닥 지점에 이제 들어오고 나서 한참 올라간 뒤에 이제 여기까지 좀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조금 읽을 필요가 있고요. 지금도 이제 이 지표를 보더라도 지금 살짝 돌아서는 모습들이 이제 최근에 나오는 모습. 그러니까 계속 칠월부터 계속 매도세였어요. 고래들의 매도세가, 그러니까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세가 쭉 이어지다가 지금 들어서 이제 살짝 돌아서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 흐름 자체가 이제 나쁘지는 않다. 결국에는 이제 좋아질 흐름들을 예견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죠. 가격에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라고 바라보는 거고요. 코인베이스를 통해서 지금 이거는 본 겁니다. 육 개월 이상 이거는 이제 보유한 long-term holder들의 지금 변화율입니다. 네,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월에도 똑같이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과 사월에 이제 넘어가면서 그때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가격 상승이 이루어졌던 이제 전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에 쌓인 구십이조 원 대기자금 암호화폐 시장의 신호탄이라는 기사입니다. 자, 현재 이 세계 일 위인 암호화폐 거래소죠. 이 바이낸스의 한 곳에 지금 약 사백구십억 달러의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지금 한화로는 약 구십이조 원, 구백육십억 전체 중앙거래소에는 이제 약 구십이조 원에 달하는 금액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은 약 삼천백사십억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고, 바이낸스 보유, 바이낸스가 보유한 사백구십억 달러는 글로벌 스테인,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이게 이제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냐면, 지금 이제 매수를 기다리고 있는 암호화폐가 이제 시-, 조금 좋아지면 그때 들어오려고 하는 대기 자금으로 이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미 이제 암호화폐를 어느 정도 팔고 현금화를 해둔 금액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좋아지면 들어오려고 하는 대기 자금으로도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주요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고, 시장이 지금 이제 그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이 좋아지면 나는 다시 들어가겠다라고 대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금은 랠리, 비트코인 랠리 시도 분석과 내년 강세 호재 한가득이라는 기사입니다. 아, 이것도 이제 이 가상자산 분석가 이 불디어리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한 건데요. 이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죠. 금과 은의 시장 가격 상승이 크게 일어난 다음에 그 유동성이 이제 어느 정도 꺾이고 이제 금, 은에서 그 이제 조정세가 나오거나 아니면 기간 조정, 그냥 횡보세가 나왔을 때 그때 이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들이 자주 출현했다는 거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그런 상황들이 발생했다는 거죠. 이천이십 년도에도 똑같이 금과 은이 아주 급등하는 양상들이 나와주었었고, 그때 급등이 이제 멈추고 조정세가 나왔을 때 그때부터 비트코인의 랠리가 이제 시작됐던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백사십 퍼센트나 수직 상승하는 흐름들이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까지 나와주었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귀금속 시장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고 그 이후에 지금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를 보고 있어요. 네, 금시장 엄청나게 급등을 했죠. 지금까지 보더라도 정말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했어요. 이 상승폭이 정말 가파릅니다. 어, 정말 가파르게 올라갔고, 그리고 지금 은도, 은도 사상 최고치를 계속해서 갱신하면서 엄청난 상승률을 또 보여주었죠. 최근에 이제 상승이 크게 나왔다가 조정세가 아주 음봉이, 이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음봉이 나오고 난 다음에 조정세가 나올 가능성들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지켜보시고, 금과 은이 만약에 조정세가 지금 이어지게 된다면 이제 비트코인에는 긍정적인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아주 큰 흐름은 보여주진 않고 있지만 이 조정세가 이제 제대로 들어간다면 조금 더 비트코인에도 조금 희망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최근에 이제 보라색 고래와 갈색 고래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네, 갈색 고래가 가장 이제 대규모 가장 큰 고래이고, 이 고래들의 매수세가 살짝 들어오는 모습 연말에 들어서 다시 한번 또 들어와 줬습니다. 그리고 보라색 고래도 차기 고래, 그 다음 고래인데 지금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들, 아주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흐름들이 이어진다면 지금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반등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